여러분들은 정말 상쾌하고 바닷가 냄새가 풍기는 LS Port, 그러니까 이게 이제 로스산토스 Port 항구죠. 예, 여기서 이제 모든 컨테이너, 그러니까 뭐 해외 수출, 뭐 국내 수출, 국내 유통 뭐 그런 거 할 때 여기서 시작합니다. Z3. 저 제트기 사요. Z3. 죄송해요. 그리고 예, 저기에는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마치 이 바퀴는 오레오 쿠키처럼 생겼군요. Thrift EX, 뭐 택배회사 이름이야? 뭐 어쨌거나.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비하인드 스토리 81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리죠? 이야, 이거 모드 만드는 사람 진짜 맨날 며칠 걸렸겠네. 네, 스카니아 2006년 모델이야 이게? 뭐 어쨌거나 좀 옛날 구형 R탑입니다. 580마력이고요. 차에 멋있죠? 네, 뒤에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짐을 싣고 탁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운반을 해볼게요. 네, 스카니아. 안에는 더 멋있어요. 아, 참고로 뒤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롱라인. 네, 이거는 그냥 GTA5 일반 컨테이너 화물입니다. 띠띠띠 딸깍 척 튀. 자, 안을 볼까요? <laughs> 뚱이야 뭐하고 있니? 떡, 뭐지? 누구세요? 사랑해요. 꽝! 노트북 있네? 야, 잠깐만, 이거 핸드폰 갤럭시 S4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저 라디오는 West Coast Talk Radio 뭐 되어 있고, 예, 앞에 클러스터 게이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핸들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보이나? 그 왜 제가 그 최근에, 아 최근 아니지, 유로트럭 했을 때 그 왜 흰색 핸들 있잖아요. 그 이렇게 벤츠 모양처럼 생긴 거, 이렇게 그 핸들처럼 생겼어요. 예, 이거 브레이크 밟으면 뭐, 아, 얘는 사이드가 없지? 아 맞다. 네, 이렇게 생겼고, 네, 뒤에가 큽니다. 예, 그래서 롱라인이에요. 조금 더 확장된. 예, 그러고 전자레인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정말 아름다운 파란색 LED가 마치 밤하늘을 연상시키는, 그 다음에 위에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멋있죠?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테이블이네. 아, 이렇게 양쪽에 소파가 있고 가운데 테이블이 있구나. 그 테이블을 내리고 쿠션을 이렇게 넣으면은 침대가 되겠죠? 뭐 퀸 사이즈? 갑시다. 자, 오늘은 이 컨테이너를 어디다 갖다 놓지?
화물짐은 제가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데, 예, 그러면은 이 컨테이너 안에는 무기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무기 상점이 제일 가까운 곳이 여기 있었지 않나? 얘 말고 또 가까운 데 있지 않아? 없군. 그럼 일로 갑시다. 예. Let's get it! 예, 참고로 경광등도 있어요. ELS. 어디? 정말 멋있죠? 가자. 아, 아니, 뭐해. 습관적으로 나 1번 눌렀어. Let's get it! 차 없죠? 네, 참고로 steering wheel 있습니다. 차 없죠? 오케이, go. Hey, what's up, man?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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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Hello, sir. 문을 좀 열어주시게 전에. 자, 카드 넣고 띠! 문 열어줘. 야, 아, 야래. 저기요. <laughs> 문 열어주세요. 아저씨? 안 열어주네? 밟어. 부러뜨려. 안물. 오! 뭐 부셨는데? 뭘 부르신가? 대교? 저 대교가 약간 계단이 도로 쪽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차가 키가 높으면은 부딪힙니다. 근데 그거 부딪힌 것 같은데? 가자! 풀악셀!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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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부엉 부엉 부엉. 브레이크! 이거 계기판 안 나오지? 세팅. 아, 아니다. 뭐지? 아, HUD 세팅. 어? 뭐야? 잠깐만요. 어? 내가 일로 와야지? 망했다. 아, 이거구나. 이걸 끄면은 얘 나오죠? 오케이. 야, 제가 길을 좀 돌아갈게요. 미안해요. 제가 저거 설정한다고 아무 생각 없이 좌회전했네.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자, 쓸랍니다. 이거 뭐야? 윤성이? 그렇지. GTA 5 속의 유로트럭. 아, 유로트럭? 아, 맞구나. 예. 근데 이상하지 않나? 이거 아메리칸 트럭 안에 있는 유로트럭 아닌가? 그러니까 GTA 5 안에 있는 아메리칸 트럭 안에 있는 유로트럭. 뭔 소리야? 그래요. 밟어. 아, 직진이. 아, 아이고, 차선을 잘못 들었네요. GT, 어, 뭐야.
What the?
아, 가, 가. 빨리 가. 뭐야? 에?
쟤 왜 저래? 야, 이거 차 맞아 이거? 얘 트럭 왜 이래? 야, 운전을 그딴 식으로 하고 있어. 야, 옆에 스카니아 반갑습니다. 예, 스카니아 R7, 아, 뭐냐, 700이래. <laughs> R580. 아, 이거 끄자. 오케이. Hi man. 어? 망했다. 여기 깽단 형님 도시인데 이거 잘못하면은 총 쏴요 진짜. 아, 카메라가 이상하구나. 그럼 오른쪽으로 됐다. 됐죠? 오케이. 깽단을 그만둬야겠다고요? 예, 좋은 생각입니다. 건전한 생각이에요. 뭐? 야, 저 건너뛸게요. 저거 가기 너무 멀어. 오. 자, 기차를 기다리고요. 띵띵띵띵. 자, 이번 기회로 케이크 먹어야지. 이제 저런 컨테이너들은 대량으로 저 여기 북쪽까지 가고요. 저는 가까 뭐야? 야이씨, 나와. 아, 빨간불구나. 아, 넘었나? 아, 조금 넘었죠? 예. 갑시다. Let's get it. Let's get. 뭔데? 어? 꼈어. You see me rolling, they hating. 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이 정도 가면은 이게 붙었나? 아, 오케이. 딱 좋아. 오케이, 좋았어. I love your car. 야, 차네 멋있다. 이거 진짜 이거 모드 많은 사람 대박이다. 얄. 얄. Hey man. 아, 또 빨간불이야? 아, 진짜. 뭐 가는 데마다 다 빨간불이야. 뭔데 왜 안 가? 어우, 야. 미안해요. 핸들이 진짜 어렵다 이거 GTA에서는. 야, 너 왜 안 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안 가 너? 나 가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너무 오래 걸리겠다 이거. 어, 뭐야? 한 판 뜰 튀어? 그래요, 가자. 예, 그냥 갈게요. 아, 이거 진짜 실 너무 한참 걸린다 이거. 나와. 자, 이럴 때는 음악이 필요하죠? 응, 갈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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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My bad. 미안해요. 저 옆에 음악 고르는 거 보다가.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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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가자. 끽끽끽끽. 엉. 나와. 끽. 야. 안되겠다. 그냥 키보드로 해. 드리프트 안돼. 잔자라 자라 자라 잔잔잔 잔자라 잔자라 잔 자라자자자. 그래, 이런 드리프트. 나와. 다 왔네? 자, 무기고 어디더라? 아, 여기지. 나와. 다 됐죠? 자, 배터리요. 알아서 가져가세요. 자, 다음 집 갑시다. 자, 본격적으로 두 번째이자 마지막인 화물 탁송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름입니다. 또는 휘발유. 휘발유. 아, 미안. <laughs> 뭐라는 거야. 자동으로 연결. 어때요? 오토매틱 시스템 쩔죠? 야, 가, 왜 안 가? 어? 뭐야? 엥? 뭐라? 왜 안 가? 엥? 에? 엥? 뭐야? 아, 핸들을 끝까지 꺾으면은 이게 안 가구나. 이게 라이트 키가 뭐더라? H? 아, H, 오케이. 자, LED가 멋있어지는 시간. Let's get it. 어, 좁아. 오! 됐죠? Let's go. 뭐야? 얘 왜 흔들려? 부르셨나? 아니, 뭐해? 왜 깨? 아니 그 창문 왜 깨? 에이. 힐 됐다. 가자. 가자. 오, 기차, 기차, 기차. 좀 말레 기차. 어. 됐죠? 오케이, let's go. 자, 저의 목적지는 말이죠. 저의 목적지는 어딨어, 기름? 어이? 아, 주유소 어딨더라? 여기 근처였는데? 아, 여기다. 뭐, police! 도와드릴게요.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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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LED 보소. 야, 밝다. 밟어. 오!
아, 어우, RPG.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나 왜? 나 살렸잖아. 아, 인성이? 저라저저저전. 아, 아따. 뛰어. 아, 뛰어래. 달려. 아, 노노노노. 밟어. 어, 봐줘. 안돼. 아, 나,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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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와. 응, 안돼. 아, 창문 깨졌어. 여러분들, 이 광경은 유로트럭에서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야, 이 트럭 밀어버리는데? 경찰을? 오, 밀어버리는데? Nice. 강력하죠? 어때요? 정말 멋있죠? 근데 경찰이 싸. 나와, 나와! 자식아! We are, 야, 앞이 안 보인다. 망했다. 안 보인다. 프락셀! 나와! 저는 지금 경찰 쫓기고 있는 몸이에요. 천. 잉? HG. 아, 이거 박살났네. 이게 뭔 상황? <laughs> 자, 능력 쓰시자. 능력 go! Nice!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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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는 프랭클린 능력이 있지. 기어 올리고 프락셀! 아, 이거 수리하자. 이거 신경 쓰인다. 됐어. 어때? 정말 쉽죠? 전저러 전저러 전 저러저저저전. 별 두 개야? 아, 망했다. 전저러 전저러 전 저러저저저저. 아, 일로 못 간다. 아유. 밟어. 다음은 기어. 별 제발 없어지시오.
안돼, 별, 아. Nice, 150. 네, 기어 7단입니다. 아, 좀 밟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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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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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바로 쉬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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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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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달아, 빨리. 달아, 달아. 일로와. 됐다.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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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별 2개? 오케이. 아, 살려줘. 아, please save me. 나와. No. 난폭 운전. 트레일러가 난폭 운전하면 진짜 그 위험한 건데. 오! 덜렁 덜렁 덜렁. 오, 안 넘어지네. 역시 GTA 물리. 아, 정말 경찰 안 되겠다. 역주행. 오, 미안해요. 잘 피하죠? 어때요? 정말 쉽죠? 옆에 언제 없었어 이거? 아, 그러다. 짜짜짜짜짜짜. 됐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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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 핸들 왜 이래? 나와. 호이. <laughs> 진짜. 경찰 나와. 안돼. Police. Please save me. 고속 운송 1588에 1588. 아, 다 왔는데? 망했다 이거. 아, 경찰 진짜 뒤에. 달려. 아, 도시경찰 망했다. 아우, 저 경찰 빠른데. 아, 네, 저 도시경찰은 빨라요. 예, 그 때문에 이거, 아, 씨, 이 차 아무래도 느린데. 나와, 나와. 어? What? 오? 오? What? 글쩍 글쩍 글쩍. 뭔데? 저 차 왜 터짐? AI들 저러면 멈추는데 왜 안 멈추지? 혹시 보험 노리고, 아니 설마 그건 아니겠지. 아, 이거 좀 아유, 좀 당황스러운데? 뭐 일단 저게? Interesting. 아싸, 필요 없었다. 자, 갑시다. 자, 남자는 뭐죠? 드리프트. Let's get it. 자, 다시. <laughs> 경찰에 쫓기고, 차 터지고, 차 넘어지고. 전저러 전저러 전전전. 전저러 전전전전전. 전저러 전저러 전전전. 나와! 주유소 지났나? 아, 아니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탱크로리 뒤에 보면요, 론이라고 적혀있죠? RON. 예, 저거는 저 론 주유소만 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저 뭐 떴어. 일단은 이거 갖다 놓고, 자, 기름 왔어요. 자, 가져갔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떼놓고, 자, 됐죠? 예, 이러면 탁송 또는 운송 완료입니다. 자, 요거를 일단 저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저것도 뭐 랜덤 이벤트 같은데 저거 아마 공갈 사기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같은데. 뭐지? 왜 불이 안 들어와? 아, 아하. 저 뭔데? 한번 가보자. 시동 안 꺼지죠? 어디요?
Is no one gonna help me?
왜요?
Somebody! Yo, he's got a gun. It's a bus. Let's split.
Let's split. 뭔 소리야? 어? 아, 내가 총을 들고 있어서 그렇구나. 어때요? 무기를 들고 있으면 말이죠, 사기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road rage 합니까? 운전하면서 창문을 내리고 총을 보여주면 바로 급브레이크해서 도망갑니다. 됐죠? 자, 그래요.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다음 주에도 비하인드 스토리를 할 건데 그때는 좀 독특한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네, 저는 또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서울 소방 있는데 왜 서울 중방하고 대방은 없지?
Alert. 110- Other fire unspecified.
그래요? 어디야?
At the cottage.
산책로?
Terrace on fire.
뭐라고? At the 기지?
Location. Paleto Forest. Street. 프로코피오 산책로.